외로이 텅 빈 방에 나만 홀로 남았을 때 그제야 나는 그대 없음을 알게 될지 몰라. 하지만 그대여 다른 것 다 잊어도 이것만은 기억했으면 좋겠어. 내가 그대를 얼만큼 사랑하고 있는지를 사랑하는지를. 그대 이제는 안녕. 천구백구십사 년 어느 늦은 밤.
자, 지난 시간에 이제 이렇게 하고 끝이 났어요. 저쪽 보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앉으실 거예요. 상체가 살짝 뒤로 갔다가 one, two 하고 내려오셔서 오른쪽 무릎 꿇고 손을 놓고 뒤로 갈 거예요. three, four에 다리가 다 펴져서 누웠어요. five에는 무릎을 세우고 손이 들어와요. 자, 식스에는 자, 힙이 올라가신 상태에서 six and부터 왼발 오른발 뒤꿈치를 들고 and seven 해서 이쪽으로 오셨어요. eight. 자, 그러면 두 다리를 다 펴면서 오른발을, 오른발을 들어서 넘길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손이 올라가서 one, two 하면서 여기 와서 요 힘을 누르고, 자, 내가 올라가서 다리가 들어오는 게 three예요. 자, 포에는 바닥을 누르고 허벅지를 몸 안에 끌고 들어왔다가 landing이에요. four and. 자, five에는 왼발을 다시 짚으면서 저쪽을 보실 거예요. five에는. 자, 얘는 바닥을 누를 때 비골두 경골두로 누르고 회전이 들어가요. and six and 해서 허벅지 몸 안에 들어와서 landing하는 게 seven이에요. seven. 저쪽을 보시고 seven and eight and one이에요. one. 자, two에는 가슴에 딱 갖고 오시면서, 자, 왼쪽 다리는 누르고 왼쪽 허벅지를 몸 안에 갖고 가려면 척추가 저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. three and 자, 저쪽으로 바닥에 찍고 또 허벅지 몸 안에 갖고 온 다음에 landing 해요. 자, 오른발 다음에 왼발 앞에다 놓고 여기에서 돌아요. five. 자, 요거 그대로 앉을 때, 자, 지금 이거 왼발보다 척추가 뒤로 가서 앉으셔야지 쉽게 앉아요. 자, 펴는 게 N이고요. seven은 seven. eight, one, two 내려갔다가 오른발 오른손 같이 움직여요. three and. 자, 그대로 오른쪽 무릎 놓고 four and. 자, 왼쪽 바닥을 누르고 허벅지 몸 안으로 들어오면서 five, six. 자, 오른발 누르고 허벅지 몸 안에 들어와서 seven. 자, 이 발 누르고 허벅지 몸 안에 들어오면서 rond eight. Landing은 one이에요. one and two. And에 오른손 올라갔어요. three, four까지 기다렸다가 five, six, seven, eight에 내려오고 이제 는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는이 끝나면 천천히 앉아서 바닥에 닿는 게 아니에요. 안. 그 다음에 뒤에 다리 모아서 뒤쪽으로 앉는 게 영. 그 다음에 고개를 천천히 숙이시면 돼요.